제타 브레이크 커버 작업하러 인스타모터스 입고되고 있습니다. 순정 상태예요. 순정 상태. 자, 이제 브레이크 커버 작업 한번 해볼게요. 브레이크 커버. 와. 많이들 커버 장착하는 거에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보시면 여기 아래에서 거는 게 있는데 이 거리가 여기 캘리퍼 안에 보이시잖아요?
예. 네네.
그럼 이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아, 그럼 주행 중에 거의 떨어질 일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되겠네요.
전혀 안, 이게 떨어질 수가 없어요, 이게.
아, 예전에 그 실리콘 부착했던 작업을 한번 했었는데, 이게 이제 주행하다가 이제 떨어지고 그런 증상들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장님 그 알루미늄 재질로 알고 있는데 주행 중에 열이나 이런 부분은 뭐 괜찮을까요?
아, 진짜요? 예, 맞습니다. 전혀 문제 없어요.
어,
전혀 문제 없어요. 앞부분하고도 또 다르게 지금 케이스가 좀 다르죠? 거는 것도 브라켓도 다르고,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이 부분하고 접속이 되게 되어 있어요.
네. 아, 그러네요.
이 부분하고 이렇게 딱 와구를 맞게 껴야 됩니다.
아,
깔끔하게 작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이 엄청 디테일하게 신경을 써주시고 계세요. 사실 오늘 저는 그 브레이크 커버 작업만 하러 왔었는데, 어, 차 들어보시더니 이제 하부 점검까지 해주셔가지고 감동받았습니다.
이게 손님이랑 같이 호흡을 한다는 게 굉장히 즐거운 것 같아요, 진짜. 아마 제가 하는 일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물론 스리도 업종이지만
엄청 직업에 대해서 되게 일을 즐기시면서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 일이 즐거워요, 솔직히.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한 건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이거,
다 끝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